자, 안녕하십니까. 원주 짜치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또 출조를 했는데 마침내 또 이렇게 또 바람이 또 세차게 또 불고 있습니다. 바람 불 때는 스베라고 하죠. 일단은 여기는 마름이 없기 때문에 일단 스베로 탐색을 좀 해보겠습니다. 지금 동생은 저 끝에서 지금 탑을 치고 있거든요. 스틱베이트로 나올지는 모르겠네요. 일단 저는 스베로 여기 입구부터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
왔어. 물 수도 있고, 봐라.
그렇지. 야, 이 앞에서 먹네. 오케이. 그렇지. 그렇지. 자, 스베로 환수했습니다. 나이스. 일단 저는 스베로 여기 입구부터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자, 스베가 3분의 8온스. 나이스. 이야, 야, 저기 힘쓰는 거 봐라. 이야, 씨. 좀 큰데? 야, 얼핏 사자는 안 되는데. 야, 그냥 땅, 어? 30, 잠깐만, 한번 재볼게, 이거. 얘 재봐야 되겠다. 한 38 되겠는데? 38 되네. 자, 스베로 한 38 되는 배스를 잡았습니다. 이야, 나이스.
왔어! 어이구야. 스틱베이트를 앉아 있습니다. 나이스.
아, 스베로. 자, 스베로 한수 했습니다. 뭐 한 3자 되겠는데요. 자, 스베로 한수. 나이스. 너 아까 저기서 뭘로 잡았어? 와, 여기서도? 와, 씨. 와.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? 탑워터하고 스피너베이트 대결이냐? 아, 그래? 그치. 대결이야? 자, 또 스베로 한마디 했습니다. 한 3자 같네요. 여기 풀떼기 사이드로 싹 긁어 오니까 물어줍니다. 아, 나이스.
우와씨. 탑워터. 라커 배스. 긴 생머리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저 중간에 수초 있네.
뭐야?
이쪽 이렇게 있네. 물 수도 있겠, 이거 봐라. <laughs>
와, 씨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그거 왜 내 옆에서 물 수도 있네? 이 봐라? 그거 왜 내 옆에서 하냐, 낚시를?
자, 3자 될랑말랑. 스틱으로 잡고 나오네요. 환수했습니다. 자, 사이즈는 고만고만한데.
아, 풀떼기. 오케이. 나이스. 우와. 야, 여기 습해네요, 습해. 자, 오, 큰데요? 야, 얘도 한 35는 되겠네요. 자, 스베로 또 환수했습니다. 어우, 나이스. 그렇지. 예. 예. 이야, 큰데? 야, 여기 씨알로 거의 다 회수된, 거의 뭐, 요 앞에서 물어줬습니다. 어우, 사이즈 큰데요? 얘도 한 38, 39 되겠네요. <laughs> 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왔어! 나는 뭐 3자 될랑. 왔어! 큰 줄 알았더니 작아요.
야, 이 앞에서 먹네. 야, 이 앞에서. 우와. 스베. 여기 바로 연안 쪽에서 와서 먹었어. 쫓아와서. 얘는 사자 되네. 야, 씨. 얘는 한번 재보겠습니다. 얘는 사자 되네요. 자, 딱 41입니다. 근데 애들이 백자 말랐어. 뭐 산후 후반이라서 그렇지만 입은 되게 커. 자, 스베로 환수했습니다. 나이스.
저 탑워터 지겨우니까 저도 수배해 볼게요. 형님 은색이에요? 예?
네가 top을 쳤잖아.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안 가도 돼. 그냥 수면 위에서 그냥 안 튀어나게만 긁어와.
왔어! 사이즈는 다 고만고만한.
막 가입시다 이제. 예. 아이, 저기 봐. 오버하지 말고 저기 봐, 적당히 잡아. 아니면 지쳐.
예.
오늘 어떠셨어요?
손맛 아주 징하게 봤습니다.
아, 지향해 보셨어요? 그 스틱베이트 얼마라고요, 그거?
이거 한 2만원, 2만 몇천 원 할걸요?
아, 저한테 중고로 팔 생각 없으세요?
예, 없습니다.